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의 소망이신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소망인 우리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 지금 이 시간 비록 영상이지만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소망인 키즈들 제이, 루이, 소율이, 재민이, 지성, 지용, 지안이, 이든이, 한선, 한율, 한음이, 승재, 현준, 현이, 하준이, 세연이, 수아, 신, 성은이, 윤서, 예서, 서희, 명준, 찬영이, 다엘이, 아영이, 아랑이, 하빈이, 정연이, 정진이 모두 다시 모여 함께 예배드린 그날까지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새로운 찬양 한번 배워볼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라는 찬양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찬양으로 한번 배워볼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오늘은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어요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볼게요. 마가복음 5장 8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어느 날 예수님은 제자들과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 거라사 지방으로 가셨어요. 예수님이 배에서 내리시자 한 사람이 나아왔어요. 그는 무덤으로 사용하는 동굴들 사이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에게는 문제가 있었어요. 귀신이 그의 안에 들어가 몸에 상처를 내게 하며 괴롭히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쇠사슬과 쇠고랑으로 묶으려고 했지만 그럴 때마다 그는 쇠사슬을 끊고 쇠고랑을 부수었어요. 아무도 그의 힘을 당해낼 수 없었죠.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고 달려갔어요. 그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자 예수님이 귀신에게 명령하셨어요.
그 사람에게서 나오너라.
그러자 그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큰 소리를 지르며 말했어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당신이 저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발 부탁이니 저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대답했어요.
군대입니다. 우리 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귀신들은 제발 자기들을 그 지방에서 쫓아내지 말라고 예수님께 간청했어요. 근처 언덕에 돼지 한 무리가 먹이를 먹고 있었어요. 귀신들이 말했어요.
우리를 내보내시려거든 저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은 귀신들이 그에게서 나와 돼지떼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셨어요.
그러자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언덕을 뛰어내려 호수에 빠져 죽었어요. 돼지를 치던 사람들은 달아나 마을과 그 근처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일을 알렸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다가 무덤가에 살던 사람을 보았어요. 그에게서 귀신이 떠났고 그는 이제 옷을 제대로 입고 정상적으로 행동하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겁이 나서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부탁했어요. 예수님이 배에 오르시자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가게 해달라고 간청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허락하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친구와 가족에게 돌아가라. 주께서 네게 얼마나 큰 일을 해주셨는지 가족들에게 말해주어라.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 지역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자기를 위해 하신 일을 얘기했어요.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 놀랐어요.
악을 이길 능력은 오직 예수님께만 있어요. 예수님은 그 능력으로 귀신 들린 사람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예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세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악의 권세에서 풀어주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예수님이 악을 영원히 끝내실 거예요.
악을 이길 능력은 오직 예수님께만 있어요. 귀신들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땅에 엎드려 빌었어요. 예수님에게 자기들보다 훨씬 큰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셨어요. 귀신 들린 사람은 고침을 받고 마침내 자유로운 몸이 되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시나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건지세요. 귀신 들렸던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자기를 조종하고 해롭게 하는 귀신이 없었으니까요. 귀신 들렸던 사람은 예수님께 자기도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라가고 싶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계획은 달랐어요. 예수님은 그에게 집으로 돌아가 이 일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귀신 들렸다 나은 사람은 순종했어요. 가족과 친구에게 예수님이 자신에게 하신 일을 이야기했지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사람을 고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게 보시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는 죄에 대한 벌을 받는 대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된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성경 이야기를 통해 악을 이길 능력이 있는 예수님에 대해 배웠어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을 믿어 죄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죄를 없애셨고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악을 영원히 끝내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찬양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믿음대로 행하며 사는 것 잊지 않고 있죠? Faith Action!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내요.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기도하기 기억하고 있죠? 우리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바이!